그리고 공주야, 코 좀 덜 골아. 너 어떻게 내 목소리보다 네 코 고는 소리가 더 나니? 그럼 엄마의 목소리 점점 점점 더 높아가야 되잖아. 그럼 내일 또 목소리 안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. 미안하지? 아니 왜 이렇게 심통난 거야? 짜자잔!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뱀띠의 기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천일사 좀 살이 빠졌어요. 목소리가 안 나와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뱀띠는 우리 막내가 뱀띠예요. 또 아우, 어떻게 이렇게 다 연관된 띠가 있어. 근데 우리 신랑도 뱀띠. 자, 그럼 뱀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죠. 뱀띠의 귀는 소띠, 말띠, 양띠입니다. 다 성격이 지랄 같은 띠가 여기 다 귀인이에요. 드세고 억시고 혼자 냅둬도 죽지 않고 잘 사는 띠가 소띠, 말띠, 양띠입니다. 우리 뱀띠는 형사를 좀 조심해야 돼요. 서로 물고 뜯고 잡아먹고 못 잡아먹으면서 막 늘어놓고 싸우는 거지. 남을 시기 질투해서 막 남의 말을 물어내고 부딪히고 이런 형사를 뱀띠들은 좀 특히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큰 욕심보다는 지금 내 자리에서 지금처럼 막 묵묵히 성실하게 뭔가를 움직이신다면 큰 무리수 없는 한 해. 뱀띠들이 그래요. 신의 가물이 많아. 신의 노을이 많아요. 신가물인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. 신이 점지해 놓은 자손들이 뱀띠에 참 많아요. 많은 사람들을 걷어먹여야 돼. 많은 사람들을 끌어안고 가야 돼. 우리처럼 구제중생을 해줘야 될 띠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집에 장손도 아닌데 장남 역할을 하고 살아. 나는 와이프인데 왜 내가 가장 역할을 하고 살지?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지막에 그 모든 복을 내가 다 끌어안고 갈 수 있는 그런 띠입니다. 모든 걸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신다면 좋은 결실이 돌아오는 한 해가 되시리라고 봅니다. 우리 스물두 살의 신사생, 뱀띠 중에 제일 센 뱀띠. 내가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빛이 좀 안 났어요.
노력을 많이 해도 남들은 인정해주지만 내 스스로가 인정이 안 되고 내 스스로 자꾸 가라앉는 한 해가 되셨을 거예요. 내가 노력한 결과가 결실로 맺어서 나한테 돌아오는 시기고 많은 사람들이 내가 한 걸 인정해주는 시기예요. 올해만큼은 내 자리를 확고히 찾아서 그 자리에 위치를 높이 높이 솟구치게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입니다. 공부하는 학생들 올해는 뭔가 결실로 돼서 돌아오는 한 해이니만큼 긍정적으로 생각하신다면 큰 무리 없는 한 해가 되시리라고 봅니다. 공부 안 하시고 난 사업할 거야, 장사부터 시작할 거야 하시는 분들 장사에 온 대박운입니다. 하늘이 높으냐 내가 높으냐 할 정도로 그렇게 높이 높이 솟구쳐 있으니까 힘찬 첫걸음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취업이 안 되셨던 분들도 어, 내가 원하는 자리에 취업이 되시는 그런 한 해이기도 합니다. 횡재수라고 하죠. 생각도 못하고 뜻밖의 복, 이런 횡재수가 따라오는 분들이 많습니다. 우리 스물두 살 신사생 여러분 아주 활기차고 씩씩하고 진짜 당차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서른네 살 기사생. 기사생은 올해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정말 친한 사람들한테, 정말 가까운 사람들한테 상처받을 수 있고 사기를 당할 수 있고 그런 한 해이기도 합니다. 가까운 사람일수록 매사에 넘지 말아야 돼서는 안 넘었으면 좋겠고, 매사에 좀 예의 바르고 격식을 갖춰서 한다면 사기 맞고 아픔을 얻고 뭐 상처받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대인관계, 지인관계만 조금 신경만 써주시면 망신살, 사기수 이런 거는 좀 피해가지 않을까. 내가 조심하면 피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에 오는 그렇게 크게 열려있지 않아요. 그러니까는 너무 욕심을 내지 않고 이천이십이 년 올해까지는 조금 지금처럼만 확장하지 말고 또 이동하지 말고 동업하지 말고 지금처럼만 조금만 조심하신다면 큰 무리수는 없어요. 하지만 건강은 좋아. 다 나쁘면 어떻게 해. 근데 건강은 좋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다른 문제는 없는데 자꾸 인간사에 부딪힘이 있어요. 인간사에 상처가 있고 인간사에서만 좀 인간의 풍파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사십육 세 정사생 짜자잔. 뱀띠 중에 참 성격이 급한 게 마흔여섯의 정사생이에요. 내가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마음부터 앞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조급한 마음을 좀 내려놓고 어디를 가더라도 한 걸음 한 걸음으로 이제 움직이신다면 큰 문제는 없어. 근데 이거는 내가 말을 한다고 해서 지켜질 게 아니야. 이건 본인들이 지키셔야 합니다. 좀 힘든 부분을 빨리 박차고 나가서 뭔가를 좀 했으면 하고 뭔가를 좀 이뤘으면 하는 마음들이 더 크기 때문에 말하고 행동하고 마음이 틀려요. 행동은 벌써 아 하지 말라라는 뭔가 마음이 달리 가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부분만 조금 조심하신다면 큰 문제는 없어. 매사에 신중. 결혼은 또 좋아. 왜 뱀띠들이 일부종사가 안 돼요. 결혼의 만큼은 실패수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두 번, 세 번 결혼하신 분들이 있는데 요즘은 이혼도 욕이 아니고 결혼도 욕이 아니야. 이제 결혼의 운도 지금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결혼하면 이제 두 번 다시 실패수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승진도 좋아. 시작을 했을 때 그 시작점도 좋아. 근데 뭐냐, 욕심을 내지 말고 급한 성격을 한 번 더 생각하고 넘어간다면 큰 무리수는 없어요. 짜자잔, 우리 오십팔 세 을사생. 뱀띠 중에 제일 힘들었어. 뭐를 시작을 해서 성과가 이룰 것 같으면 바닥을 치고, 다시 올라가서 뭔가 성과를 이룰 것 같으면 바닥을 치고, 인간의 풍파, 신의 풍파를 참 많이 겪은 우리 오십팔 세 을사생입니다. 이 길을 가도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 참 인간의 풍파, 신의 풍파가 참 많았습니다. 그런데 우리 을사생이 신축년 하반기부터 기운이 올라가고 솟구치는 해였어요. 임인년 해 역시 그 기운을 그대로 받아서 계속 기운 자체가 상승세를 타고 있거든요. 그런 기운이 돌고 돌아오면 재물의 운으로, 금전의 운으로 열릴 수 있습니다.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이제는 뭔가는 성과가 이뤄서 내 손아귀에 쥘 수 있는 운이니만큼 답답하지 마시고 올해만큼은 뭔가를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귀인이 많이 도와주는 해예요. 전에는 귀인들이라고 해서, 지인들이라고 해서 도움이 안 되고 손해수를 끼쳤지만 귀인들이 많이 도와주는 해이니만큼 뭔가가 더 확고하게 돌아오는 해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동업을 하실 분들, 또 뭐 아니면 확장을 하실 분들, 이전하실 분들, 또 다른 걸로 바꾸셔서 하시고 싶은 분들은 올해만큼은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승승승승 승승장구. 승승승승이라는 뜻은 그만큼 계속 기운이 올라간다는 뜻이에요. 상승 곡선을 탄다는 얘기지. 큰 산에 큰 돌탑을 싸실 수 있는 형국이니만큼 낙담하지 마시고 힘찬 첫걸음을 내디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대신 교통사고 조심하시고요. 또 내가 잘 되다 보면 옆에서 시비수가 많이 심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거에 따른 관재구설 조심하시고 관재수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짜자잔, 칠십 계사생. 아, 뱀띠들이 힘들다고 얘기하죠. 근데 진짜 뱀띠들이 힘들어요. 뭔가가 안 돼. 잘 안 돼. 내 주머니에 뭔가를 대도 주머니에 넣는 금전이 작았습니다. 우리 칠십 세 언니 오빠들 사업이나 투자는 절대 안 되고 좀 뭔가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비운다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른 걸로 채움을 시작한다 생각하시고 건강도 지키고 사랑도 지키고 가족도 지키고 그렇게 지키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건강은 왜? 심근경색, 심장질환, 그리고 뇌졸중, 요 세 개는 반드시 좀 되짚어보는 게 좋겠습니다. 우리 이제 칠십 세 언니 오빠들 배우자분들하고 또 아니면 지인분들하고 친구분들하고 많이 걷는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제 뇌졸중이 좀 우려가 되니까 머리는 따뜻하게 또 신경을 좀 안 쓰시고 모든 걸 좀 내려놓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아, 근데 또 이렇게 뱀띠들 안 좋게 얘기하면 나도 기분이 찝찝해. 이럴 때 가까운 산에 뭐 올라가 운동하러 가셔서 뭐 절이 있잖아요. 사찰이 있으면 거기 가서 제가 이래 이래 합니다. 건강하게만 지켜주세요. 이렇게 하시고 오시는 것도 내 정성 발언이니까 그렇게 해서 안 좋을 때는 가까운 선생님들하고 의논공론 하시는 것도 가장 현명한 대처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천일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